미국과 한국, 세계 각 지역에서 오늘의 미국 탑뉴스 브리핑 듣고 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ang Hye-shin입니다. 미국은 지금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미국 역사상 처음으로 선출된 하원 의장이 자신을 선출한 공화당 의원에 의해서 하원 의장 자리에서 쫓겨났습니다. 방금 전에 있은 일입니다. 하원이 현직 의장을 해임할지 여부에 대한 투표를 한 유일한 때가 천구백십 년이었습니다. 그때는 그 의장이 이겨서 의사봉을 그대로 쥐고 일을 했지만 이번에 케빈 매카시 하원 의장은 공화당 의원 여덟 명이 반발을 해서 결국은 쫓겨났습니다. 단 여덟 명 때문에. 이백십팔 표가 과반수인데 아무튼 표 계산은 그렇다 할지라도 기본적으로는 민주당도 도와주질 않았고 그리고 본인도 민주당의 도움을 원하지 않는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가 하원 의장에서 쫓겨난 것은 지난 주말에 있었던 연방정부 폐쇄를 막기 위해서 민주당과 협상을 했다는 이유입니다. 맷 게츠, 플로리다주가 지역구인 하원 의원이 이 추출안을 내놔서 결국은 지금 투표로 어, 추출됐습니다. 그래서 미국 의회를 또다시 혼란스러운 역사의 장으로 이끌어갈 것이 분명해졌습니다. 지난 일월 달에 케빈 매카시가 공화당이 다수당이지만 하원의장이 될 때도 나흘 동안 열다섯 번 투표를 했습니다. 나흘 동안 치욕적인 열다섯 번의 투표를 하고 하원의장 자리에 올랐는데 결국은 일 년을 채우지 못하고 그 강성 사흘 동안이나 당시에 끌었던 그 의원들 주변 이런 주장에 의해서 이제 결국은 자리에서 내려오고 말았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지금 매카시의 최측근인 패트릭 맥헨리, 노스캐롤라이나가 지역구인 공화당의 하원 의원이 의장직 대행을 합니다. 여러 가지 절차, 예상되고 있는 절차는 있지만 미지의 세계라는 것이 가장 이제 확실한 얘기고요. 기본적으로는 맷 게츠의 승리죠. 미국 역사상 처음으로 하원 의장을 쫓아냈으니까 투표 결과가 다 집계되고 나서 하원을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데 아주 조용했습니다. 의원들끼리 중얼중얼 중얼중얼 얘기하는 소리는 들렸고, 그리고 이제 그 최종적으로 하원 의장직이 공석이 됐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더군요. 그 발표가 있고 나자 공화당 의원들이 케빈 매카시, 이제는 ex 전 former 하원 의장이죠. 가서 이제 악수를 청하고 아직은 지금 케빈 매카시 전 하원 의장이 성명 같은 것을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민주당의 도움으로 음, 어쩌면 이 자리를 빠져나갈 수도 있었지만 민주당이 도와주질 않았습니다. 오늘, 오늘의 미국이 끝나고 나서 민주당 의원들이 모였는데 그동안 너무 케빈 매카시 하원 의장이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딱 달라붙어서 민주당의 의제를 죽이려고 했고, 그리고 무슨 바이든 대통령 탄핵을 주도했으며 뭐 이런 여러 가지 때문에 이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결국은 그를 살려주지 않기로 민주당이 의견을 모았답니다. 물론 일부 중도 민주당 의원들은 이럴 때 우리가 초당적인 것을 보여주자 했지만 다른 의원들이 아니 그러면 똑같이 지금 트럼프를 지지하고 의사당 사건도 가짜였다고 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그 의장에게 계속 의사봉을 쥐어줄 것인가 라고 많은 의원들이 설득을 해서 결국은 민주당의 지도부가 예, 도와주지 않는다 이런 결정을 내린 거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요. 지금부터 절차를 대강 보면은 어, 아무튼 어, 아, 그리고 또 하나 이번에 그 민주당도 도와주지 말자 한 것이 제프리 하킴스가 동료들에게 편지도 보내고 있는데 민주당의 하원 대표가요. 초당적인 부채 협상안 이런 것도 얼마나 많이 이뤄내지 않으려고 이 하원 의장이 그랬는가. 케빈 매카시 하원 의장을 변호하는 사람이 민주당 가운데서 한 사람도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렇게 됐고요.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인가? 선출을 다시 하겠죠. 하원 의장을. 하원 의장을 선출하는데 민주당에서 지금 어차피 민주당과 공화당이 의석 차이가 별로 나질 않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이 나가서 그러면 당연히 민주당에서도 제프리 하킴스 현 대표가 나갈 테고 그렇게 되면 민주당은 전원 제프리 하킴스를 찍겠죠. 그러면 공화당에서도 만약에 케빈 매카시가 다시 나갈 수도 있고 지난번에 이 존 베이너 이천십오 년도에 하원 의장처럼 내가 이런, 이런 그 어린이와 같은 아이들이 있는 의회에서는 더 이상은 일 못 해먹겠네 하고 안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나갈 수 있는 확률이 많겠죠. 그가 오늘 투표가 진행되기 전에도 never give up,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했으니까 그렇게 되는 경우는 공화당은 또 다 이 케빈 매카시를 찍을 테고 케빈 매카시를 찍지만 지금 여덟 명이 케빈 매카시를 쫓아내야지 된다라고 투표를 했잖아요. 이백이십일 명입니다. 공화당이. 그 가운데서 여덟 명 빼면 어떻게 되나요? 이백십삼 명. 이백십삼 명이면은 하원의장 못 되거든요. 이백십팔 표가 있어야지 되니까. 민주당, 그렇다고 민주당도 되기 쉽진 않습니다. 이백십이 표이기 때문에 이백십팔 표까지는 여섯 명의 공화당이 찬성을 해줘야지 되는데 그럴 리도 없을 것 같고요. 지금 뚜렷하게 공화당에서 하원 의장이 될 만한 사람이 나오, 나와 보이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예, 미지의 세계로 갈 것이다. 그러면 미국은 지금 생각을 해보세요. 십일월 십칠일까지 임시 예산안을 가지고 운영이 되는데 그것만 해결하려도 엄청 힘든데 지금 당장 하원 의장을 새로 뽑아야지 되니까 얼마나 이게 혼란에 혼란을 거듭하겠습니까? 공화당의 그 강성 의원들은 정말 비난받아 마땅하다 하는 얘기를 제 얘기가 아니라요. 뉴트 깅그리치 전 하원 의장이 오늘 워싱턴 포스트에 이 투표가 있기 전에 기고문을 쓴 게 있거든요. 이, 이 같은 투표를 이끈 맷 게츠, 플로리다주의 하원 의원, 그를 의회에서 제명시켜야지 된다. 그는 절대로 공화당원이 아니다. 반공화당원이다. 어린아이 같은 행동을 하고 보수 운동을 파괴시키고 있다. 한 명의 멤버가 자신의 그 에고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정규 드라마, 레귤러 드라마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런 드라마를 넘어서 정말 공화당 하원의 통치 능력을 완전히 파괴하고 이건 바이든 행정부를 돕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하원 규칙도 위반했다고 이 opinion에 썼는데요. 민주당이 의장이 될 수 없다는 그 백 퍼센트 확신을 가질 때만 공화당이 이렇게 공화당의 현 하원 의장을 내쫓는 어, 시도를 한다 하는 그게 이제 공화당 룰이랍니다. 그것조차도 어겼다면서 심지어는 뉴트 깅그리치 공화당의 전 하원 의장이었던 빌 클린턴 전 대통령의 탄핵을 주도했었던 그 하원 의장이 민주당인 낸시 펠로시 전 하원 의장 말을 인용을 했습니다. 텔레비전에 출연하고 인터넷에서 돈을 모으는 것 이외에는 절대로 이 맷 게츠는 더 이상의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다. 이런 민주당 전 하원 의장의 말을 공화당의 전 하원 의장이 인용을 하면서 맷 게츠를 비난을 했습니다. 이건 이제 공화당이 굉장히 분열됐다는 것, 그런 것을 이제 그 보여주는 거고요. 결국은 케빈 매카시 하원 의장은 좀 wobbly했죠. 트럼프 전 대통령의 의사당 폭동 사건 있은 그 직후에는 어, 트럼프가 잘못했다라고 얘기하다가 금방 말을 바꿨습니다. 트럼프를 지지하는 세력의 거대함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짝 거기에 달라붙었었죠. 달라붙어서 이리저리 해서 또 뭐 그들의 도움도 받고 해서 하원 의장이 되기는 했으나 강성에 굴복하면서 하원 의장이 됐는데 결국은 그 강성에 의해서 쫓겨난 케빈 매카시 하원 의장이 됐습니다. 내일 굉장히 많은 오늘의 미국 아침 시간에 뉴스가 나올 것 같습니다. 미국의 비극적인 오늘 며칠인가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일 어느 가을날입니다.
오늘 미국 역사상으로는 아주 또 중요한 이슈가 있었습니다. 캘리포니아주에서 다이언 파인스타인 연방상원 의원이 지난주 목요일에 구십 세로 사망을 하고 나서 라폰자 버틀러, 오늘 이제 취임식을 했습니다. 워싱턴 디씨에서. 그래서 이제 라폰자 버틀러 의원이죠. <laughs> 단기간이지만 이 의원은 미국 역사상 최초의 레즈비언 흑인 연방 상원 의원이 됐습니다. 그리고 카멜라 해리스, 어, 연방 상원 의원이 그 자리에서 물러나면서 부통령이 됐죠. 그 이후에는 흑인 여성 여자 상원 의원으로서도 처음입니다. 두 가지에서 처음인 거죠. 첫 번째 레즈비언 여성 상원 의원, 그리고 첫 번째 African American 여성 상원 의원. 그래서 이 취임식을 할 때도 취임 선서에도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이 주재를 했고요. 그리고 전에 카멜라 해리스 그 부통령 캠페인 할 때, 부통령 캠페인 할 때 일을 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Emily's List라고 해서 민주당의 정치인으로 나가는 사람 가운데서 특히 여성의 낙태 권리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후보들을 돕는 선거 기금을 모금하는 Emily's List의 어, 최고 책임자로 일했었고요. 여러 가지 그전에는 뭐 노조 운동을 한 사람으로 유명한 African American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달에 이미 캘리포니아주에서 세 명이나 연방 하원 의원이 다이언 파인스타인 자리에 어, 나 출마하겠다 해서 예비선거에 전부 겨루잖아요. 바브라 리, African American 여성 의원, 그리고 이제 그 밖에 두 명은, 한 명은 남자, 한 명은 여자인 연방 그 백인, 두 사람 다 백인인 연방 하원 의원. 이 세 사람과 함께 본인도 나갈지 나가지 않을지 거기에 대해서는 오늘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얘기하지 않겠죠. 뭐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지금으로서는 미국 역사상 정말 중요한 레거시를 많이 만들었던 다이언 파인스타인 연방 상원 의원의 임기를 채우는데 어, 그 일을, 어, 이어서 하는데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제 내년도에 대통령 선거가 치러질 때 상원의원, 하원의원, 그 밖에 많은 선거도 함께 있고, 그리고는 이제 다음 해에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달에 취임 선서를 하게 되잖아요. 그 전까지 취임 선서를 해서 누가 본인이 될지 다른 사람이 될지 그 전까지는 다이언 파인스타인 연방 상원 의원들의 의원의 일을 맡아서 주민들에게 뭐 최선을 다해서 뭔가를 드리는 것, 여기에 집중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침에 정말 중요했었던 뉴스는 미국의 전직 대통령과 현 대통령의 아들이 각기 다른 이슈로 법원에 출두한 겁니다. 이게 latest news가 나왔네요. 아침에 뉴스를 여러분들께 전해드렸던 것은 제가 거의 이 탑뉴스 브리핑에서 중복하지는 않습니다. 리마인드용으로 가끔 이렇게 말씀드리는 경우도 있어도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사기를 쳤다. 마랄라고의 어, 그 부동산은 심지어는 이천삼백 퍼센트, 그럼 스물세 배가 되나요? 뉴욕의 본인의 트럼프 타워는 삼백 퍼센트, 세 배 부풀려서 융자 많이 받고 뭐 보험이라든가 등등등등 사기를 했다 하는 혐의로, 사기 혐의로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데 드디어 판사가 개그 오더를 내렸습니다. 입 다물어라 하는 이 오더죠. 이 판사는 어제도 그제도 늘 트럼프 전 대통령의 그 판사 글러먹었어. 검사 글러먹었지. 둘 다 민주당으로 나를 마녀사냥하는 거야 할 때까지도 개그 오더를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캠페인 측에서 요즘 굉장히 그 저돌적이고 좀 지나치다, 트럼프의 스타일로 보더라도 할 정도의 일들을 많이 하거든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렇게 법정에 어제도 오늘도 앉아 있었을 때 거의 마주보고 앉아 있는 사람입니다. 이 판사의 제일 서기, 판사의 스텝이잖아요. 말하자면 그 스텝에 대한 글을 본인의 그 소셜미디어에 올렸는데 사진과 정확한 이름 같은 것도 다 함께 올렸습니다. 그 사진은 척 슈머 민주당 상원 원내대표와 서로 이제 웃으면서 바라보고 있는 그런 사진을 싣고 여자친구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래서 나를 재판을 이렇게 끌고 오는 거야 라는 게 트럼프 전 대통령이 올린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오늘 그 아서 앵고론 판사는 누구라고 얘기를 하진 않았습니다. 여기 왜냐하면 이번 사건의 피고에 트럼프 전 대통령도 들어가 있고 두 명의 아들들도 아버지가 대통령이었었을 때 트럼프 파운데이션이라는 회사를 운영했기 때문에 운영하면서 사기쳤다는 게 다 피고잖아요. 그래서 누구라고 이름은 언급하지 않고 판사의 스텝을 개인적으로 공격하는 것은 용납할 수 없다. 그래서 뭐 내리라고도 명령을 했는데 이미 이메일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에게 내보내졌다는 그런 지적도 했고요. 이건 피고인 중 한 명이 나의 직원에 대해서 비방하고 개인 인신공격을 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이 아니고 삭제하라고 명령했지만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메일로 뿌렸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법원 직원에 대한 그 서기에 대한 클락에 대한 개인적인 공격은 적절하지 않고 어떤 상황에서도 판사인 내가 용납하지 않을 겁니다 하고 이 판사가 얘기를 했습니다. 어제도 그 비공식적으로 이렇게 그 사람들을 비난하지 말아라 하고 변호사를 통해서 경고를 했지만 전혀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라는 말까지, 경고를 완전히 무시했다라는 말까지 덧붙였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지금 브레이트바트라든가 아니면 게이트웨이 펀딧, 요즘에 또 유행하네요. 전에 한창 선거 끝나고 나서 브레이트바트 그리고 이제 게이트웨이 펀딧 같은데, 게이트웨이 펀딧 같은 데가 뭐 대한항공 비행기의 좌석을 뜯어서 중국에서 막 바이든이라고 찍힌 가짜 투표들을 그 의자 속에다가 숨겨가지고 들어왔다 하는 거 얘기하고 했었던 매체도 아닌 매체잖아요. 그런 그 우익 매체가 요즘에 또 많은 것을 가짜를 생산해 냅니다. 그래서 그런 데서 생산해낸 여러 가지를 트럼프 전 대통령이 지금 또 마구마구 뿌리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제 개그 오더를 받았다 하는 거고요. 이에 비해서 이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 사기 혐의에 대해서 유죄로 인정이 된다면 본인의 자아도 무너지고 뭐 자산 같은 것도 많이 뺏길 수 있고요. 또 운영권 같은 거 상실하고 뭐 그럴 수 있는 굉장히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는 중요한 그런 재판. 그래서 이틀째인 오늘도 본인 민사 재판이기 때문에 출두하지 않아도 되는데 법원에 출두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델라웨어 법정에서 오늘 인정신문이죠. 그 바이든 대통령의 아들인 헌터 바이든 총기를 구입할 때 마약에 취해 있었나? 마약을 복용 중이었나? 이 문제에 대해서 세 개 혐의에 대해서 기소가 됐고 오늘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과는 굉장히 다른 입장이었다고 지금 언론들이 보도를 하는데 본인이 꼭 해야지 되는 절차적인 말 이외에는 아무 얘기도 하지 않았고, 그리고 어, 변호사가 대신에 이건 이제 그 정치적인 그 기소다. 아직 재판 날짜는 잡히지 않았습니다. 정치적인 기소라는 말은 뭐 맞죠. 물론 트럼프 전 대통령의 여러 가지 재판 가운데서 또 일부는 정치색이 들어갈 수 있겠으나 헌터 바이든의 이 총기와 관련돼서 기소된 이 케이스는 이런 케이스로 기소되고 재판받는 사람이 거의 없거든요. 대통령의 아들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런데 어쨌든 법정에서는 트럼프 전 대통령과는 전혀 다르게 조용했고, 그리고 대신 이제 변호사가 얘기를 그 한 것들이 있고요. 이 헌터 바이든은 뭐 법정에 누구 아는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손도 흔들고 좀 부드러운 모습도 뭐 보였고, 퇴장하면서도 기자들에게 손도 흔들고 감사합니다, 뭐 수고하십니다 이런 말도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만약에 유죄로 인정된다면 세 개 혐의에 대해서 이십오 년 징역형에 칠십오만 달러 벌금형을 받을 수도 있지만 그럴 경우가 감옥에 갈 일은 거의 없고요. 어, 또 이게 여러 가지 의미에서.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그 해에 이천십팔 년도에 그 총을 살 때, 어, 재활센터도 들어갔다 나왔다 이런 일이 있지만 딱 그 총을 사는 그 당시에 약물에 중독돼 있었다 하는 것을 검사가 이제 와서 증명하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케이스는 그 총이, 총을 한 사고 나서 열흘 정도 이 트렁크에 넣어 있는 것을 그 당시의 여자친구, 그 여자친구가 숨진 형의 와이프였었죠. 그 할리 바이든인가 그렇습니다. 이름이. 발견을 해서 grocery store의 쓰레기통에 넣은 것을 누군가가 찾아서 다시 이제 serial number가 있으니까 총포상, 총포 그 스토어에 돌려보내줬는데 그걸 계속 추적을 해서 바이든 대통령의 아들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리고 이것도 검사와 다 이제 합의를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특별검사가 임명이 돼서 여기까지 온 건데, 이런 케이스로 기소되는 경우도 거의 드물 뿐더러 해서 이제 이 헌터 바이든은 뭐 감옥에 간다던가 하는 일은 없겠지만 아버지의 선거 캠페인에는 굉장히 해를 줄 것은 당연하고요. 오늘, 어, 이 주식시장을 좀 말씀을 드려야지 되겠습니다. 다우지수가 사백 포인트 이상 내려갔고 이천이십삼 년 드디어 네거티브가 됐습니다. 국채 수익률은 이천칠 년 이후에 최고를 기록했고 지금 미국 주식시장 문 닫았습니다. 이자율이 문제인 겁니다. 이자율을 한 번 더 올릴 수 있다 하는 게 기한이 다가오면서 어 그럼 주택시장이 얼어붙겠네? 경기가 불황으로 가는가? 이 같은 두려움 때문에 다우지수가 오늘 사백오십사 포인트 일 점 삼 퍼센트가 내려가서 삼월달 이후에 최대 그 내림폭 기록했거든요. 에스앤피 오백도 일 점 사 퍼센트 내려가서 유월 이후 최저치. 그렇지만 에스앤피 오백는 아직도 올해 십 퍼센트 플러스입니다. 나스닥이야 뭐 이자율과 너무 연관이 깊죠. 사람들이 다 투자를 할 때 온통 가지고 있는 캐시만 가지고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뭐 융자를 해서 투자를 하는 거니까 이자율이 높은데 이게 투자를 해서 제대로 돈이 나올까 걱정하니까 나스닥, 어, 주도 많이 떨어졌죠. 이 퍼센트나 내려갔습니다. 어, 해서, 음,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이, 수익률이 사 점 팔일 퍼센트, 이건 십육 년 만에 최고치입니다. 항상 이제 주식 내려가면 국채 안전하다 해서 올라가잖아요. 어, 그리고 삼십 년 만기, 음, 지금 국채 수익률이요. 삼십 년 만기, 십 년 만기는 수익률이 사 점 팔일 퍼센트, 십 년, 삼십 년 만기는 사 점 구사, 더 기간이 기니까 큰 차이는 없네요. 십 년과 삼십 년이. 그래서 이천칠 년 이후 최고치입니다. 지금 삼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이. 주식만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주식 투자하는 그 사이트에서 뭐 가장 흔하게 뭐 최근에 나온 로빈후드라든가 아니면 예전부터 있는 뭐, 뭐 이트레이드라든가 이런 데서 여러분 전부 국채도 뭐 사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 년 만기 고정 모기지 평균 이자율이 많이 올라갔네요. 지금 거의 팔 퍼센트가 되거든요. 엊그제 말씀드렸지만 팔월 달과 구월 달에 그런 그 주식시장의 약세는 매우 정상적입니다. 구월 달 항상 나쁩니다. 시월 달도 구월 달만큼은 아니지만 나쁘기는 하지만, 그렇지만 이번에는 딱 또 이 이자율 인상과 겹치니까 이거 더 그런 그 변동폭이 커질 수 있다. 다른 해보다 이런 걸 의미를 하고요. 그리고, 어, 이 이자율과 가장 영향이 많은 그런 회사들 주식이 많이 내려갔네요. 뭐가 있을까요? 주택과 관련해서 홈디포, <laughs> 또 홈디포와 비슷한 로우즈, 어, 뭐, 뭐 이, 이런 것, 그리고 또 골드만삭스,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다우지수에서 가장 많이 내려갔고요. 엔비디아, 요즘 그 칩 회사 지금 뭐 한 사백, 사백오십 달러까지는 안 가는 것 같은데요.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주식들도 당연히 이제 이자율이 인상되니까 어, 이거 이제 투자 그런 문제 때문에 조금 내려갔습니다. 오늘 제가 엔비디아는 항상 관심이 많아서요. 엔비디아 주식 한번 봐드릴까요? 꽤 뭐 비싸긴 한데 오늘은 그 엔비디아가, 어, 어떻게 돼 있냐면요. 어저께도 플러스가 됐었는데 오늘, 어, 오늘도 엔비디아 플러스는 플러스네요. 아니네요. 오늘 엔비디아가, 어, 어, 좀 내려갔네요. 내려가서, 어, 그래도 현재 가격이 사백삼십오 달러, 어, 십칠 센트 정도 됐습니다. 아무튼 이 정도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어, 주식시장 말씀드렸고 엔비디아가 오늘, 어, 많이 내려갔네요. 이 점 팔이 퍼센트, 이 점 팔이 퍼센트, 십이 달러 육십오 센트 주당 내려갔습니다. 현재 사백삼십오 달러 십칠 센트 기록하고 있고요. 아, 마지막으로 지금 손님이 맡긴 돈을, 손님 돈을 그 암호화폐 거래소 에프티엑스라는 거래소에서 팔십칠억 달러나 되는 그런 것을 뭐 갖다가 본인의 헤지펀드 회사인 알라미다 리서치 회사에도 쓰고 너무너무 막 뭐 아주 비싼 그런 집도 사고 정치헌금도 하고 그런 혐의에 대해서 어 조사, 조사가 아니라 재판이 시작이 됐잖아요. 샘 뱅크맨 프리드. 예, 이제 오늘 시작이 됐는데 오늘 보니까 그, 그 시그니처인 곱슬머리가 곱슬곱슬하지 않던데요. 유죄가 확정되면 백십 년의 징역형을 선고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음모, 사기, 송금, 그 와이어 사기 등등 일곱 가지 혐의로 배심원 이제 선정 작업이 시작이 됐다는 것 전해드리면서 내일은 또 이제 미국의 하원의장 추출 투표와 연관돼서 많은 분석 뉴스들이 나올 겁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의 미국 탑뉴스 브리핑 Kang Hye-shin이었습니다.